안녕하세요. 돈 버는 방송 급매물 임장티비입니다. 하루하루가 점점 예뻐지는 가을의 높은 하늘을 보며 산으로 들로 좋은 물건 찾아다니다 보니 벌써 구월도 막바지에 접어들었네요. 아침 저녁으로 조금씩 기온차가 생기는 걸 보니 무더운 여름은 언제 또 다 지나갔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 벼이삭도 고개를 숙이고 농부들의 추수도 얼마 남지 않았네요. 올 한 해도 풍년으로 오곡이 풍성한 그런 한 해였길 바라봅니다. 자, 요즘 구독자님들께서 경기도권 및 충청권으로 소액 시골 집을 지을 토지도 많이 찾으시지만 시골 집이 지어져 있는 농가 주택 같은 것도 많이들 찾으시는데요. 우선 지금 건축비 자체가 많이 올라서 정말 집 짓는 것뿐만 아니라 내부 리모델링 하시는 어, 그런 분들도 너무나 많은 비용이 들어간다고 말씀들을 해주시더라고요. 집 짓기가 정말 갈수록 만만치가 않고 또 지으려면 신경 쓸 일도 많으니까 조그만 집이 있고 작은 텃밭으로 사용할 만한 그런 것들이 소형 농가가 있다면은 세컨하우스 용도나 뭐 이런 거로 사용할 만한 그런 것들을 찾아달라고 많이들 부탁들을 하셔요. 이렇게 급매물 시골집을 찾아달라는 분들이 엄청 많이 계시고 또 서울에서 한 시간권 이내로 급매물건을 찾아달라고 매우 많이들 부탁들을 하셨는데요. 오늘은 작지만 알찬 매물이 있어서 경기도 이천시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여기가 어디냐면요. 이천시 장호원읍 어석리 삼십팔 번 대도로변 앞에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주변을 보시면은, 어, 이렇게 대형 또 가든 식당을 하시는 곳도 있고요. 어, 차량 통행도 많이 있습니다. 식당이나 가든이나 맛집 등 주변에 건물들이 예, 많이들 있고 여기가 지금 사거리가 구성이 되어 있어요. 거기다가 직선거리로 약 일 킬로미터 정도의 예, 저희 어, 매물이 있기 때문에 예, 금방 이렇게 큰 대도로변으로 진입이 가능한 그런 위치에 있습니다. 도로도 아주 좋고 더군다나 주변에 아름다운 풍경이 펼쳐져 있고 전원주택 단지 그런 마을 안에 소액 시골집을 너무나 저렴하게 소개해드리러 왔습니다. 여기 어석리는 장호원 시내권에서도 뭐 직선거리 한 삼 킬로미터 정도가 되기 때문에 매우 근거리에 위치하여 차량 오 분 정도면은 도심권 진입으로 생활권이 너무 좋은 곳이며 진암 아이씨 이 킬로미터 근방이라서 수도권의 접근성도 매우 좋습니다. 오늘 물건은 마을 내에 위치한 시골집을 아주 저렴하게 파시는 물건입니다. 집도 아담하니 쓸만하고 땅도 좋아서 세컨하우스나 시골살이 하시면서 텃밭 가꾸시면서 살기가 너무 좋은 시골집입니다. 아, 저 도로를 보세요. <laughs> 거의 이 차선급 도로로 너무나, 아, 도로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
또한 주변에 여러 가구들이 함께 어우러져 이렇게 계속해서 어, 가구들이 들어와 있더라고요. 그리고 새로 이렇게 막, 어, 집을 지어서 막 이렇게, 예, 꾸미고 계시는 그런 집도 한번 촬영을 가서 만나기도 했어요. 실개천이 우리 집 옆으로 또 흐르고 있어서 물소리, 산새소리가 너무너무 좋고 주변으로는 뭐 산이 둘레둘레 잘 쳐져 있어서 공기와 경치가 끝내줍니다. 다소 대지 면적이 작지만은 쓸만하게 마당과 주차장까지 넓게 만들어진 알찬 물건입니다. 일단 전체 가격이 너무 싸고 좋은 시골집이라서 실사용하실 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 더군다나 어, 벌써 저희가 <laughs> 지금 안에 다 도착이 됐어요. 어, 이렇게 도로 좋은 곳으로 전원주택 단지가 구성이 다 되어 있습니다. 저희 집 앞 풍경이 이렇게 생겼어요. 어, 주변으로 이렇게 주택을 짓고 들어오신 분들, 자, 여기 길을 따라서 위쪽으로 상단으로 계속해서 어, 주택들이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생겼고요. 주인분이 구입 후에 리모델링을 다 또 내부를 해 놓으셨어요. 그러셔가지고 내부 집기 뭐 이런 것까지 다 드리고 어, 가신다고 하니까요. 저렴하게 소액으로 시골집과 세컨하우스 용도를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 그런 기회입니다. 농막보다도 싼 시골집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오늘은 이렇게 좋은 토지에 면적도 딱 쓰시기에 알맞은 사이즈로 관리하시기도 좋고 도로도 전면에 길게 딱 붙어 있어서 마을도 상수도 이런 전기들이 다 들어와 있으니까 뭐 저, 전혀 뭐 추가로 비용을 들여서 하실 부분이 없으실 것 같아요. 여기가 아, 저희 주택의 주차장 부분으로 쓰시려고 어, 여기를 이제 우리 토지 안쪽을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는데 사실상은 주차장 부지는 굳이 필요가 없는 부지였어요. 어, 도로면에도 충분히 넓게 사용을 할 수 있게끔 주차들은 얼마든지 많이 될 수 있게끔 그렇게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도 이제 개인 주차장을 이렇게 만들어 놓고 싶으셔서 하신 거고요. 요 안쪽으로 들어가면 마당이 예, 이렇게 펼쳐져요. 마당도 잔디로 이렇게 잘 가꿔져 있고 주변에 이렇게 조경수들을 식재를 또 해 놓으셨어요. 그래서 아담하지만 굉장히 요목조목 쓸모있게 만들어 놓으신 예, 그런 토지입니다. 자, 요렇게 잔디 안쪽으로는 디딤돌도 어, 예쁘게 잘 심어 놓으셨어요. 그리고 밖으로 파라솔도 따뜻하게 햇볕 받으면서 또 옆으로가 계곡이거든요. 실개천이 흐르기 때문에 그 물소리 들으면서 바깥에서 또 야외에서 식사를 하시거나 할 때 사용하시는 파라솔과 식탁도 다 잘 구비를 해 놓으셨습니다. 요렇게 이 층, 아담한 이 층, 그 다음에 여기 앞에 전면이 일 층입니다.
오늘은 아쉽지만 아유 이렇게 병원에 또 오, 가 계셔가지고 내부를 다 보여드리질 못해서 어, 내부 사진은 리모델링을 싹 해놓으셨는데 그 내부는 사진으로 좀 보여드리도록 예, 하겠습니다. 좀 양해해 주시고요. 자, 오늘은 뭐 살림살이, 붙박이장, 침대나 뭐 가구, 잔디 깎는 기계까지도 실사용하시고 들어오셔서 몸만 들어오셔서 사용할 수 있게끔 모두 다 주시는 어, 그런 <laughs> 물건입니다. 사실상 도시 지역에서 어, 생활을 하시는 아파트에 뭐 사시거나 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전원주택이나 이렇게 세컨하우스 용도로 그런 거 하나 장만하셔서 어, 주말이면 가족과 함께 힐링할 수 있는 어, 그런 거 찾으시는 게 굉장히 <laughs> 어, 많이들 희망사항이시잖아요. 그런데 그럴 때도 이런 집기류부터 안에 내부 인테리어 뭐 이런 거 다 해놓으시고 다시 한번 손보시려면은 엄청난 또 돈이 들어갑니다. 그런데 이거 다 주신대요. 붙박이장, 침대, 뭐 가구나 또 여기 이렇게 잔디 같은 거 난 것도 예초기 같은 거로 다 깎으라고 그런 뭐 으, 도구까지도 다 주시고 그냥 몸만 <laughs> 들어오시면 됩니다. 내부도 단열 때문에 중문도 뭐 삼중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 뭐 집도 주고 땅도 주고 살림살이도 다 주고 가신다고 그렇게 하시네요. 이 주변에는 멋진 전원주택 단지들이 뭐 그림 같은 집을 하나하나 짓고 들어와서 여러분이 같이 또 생활하는 전형적인 시골 농촌 풍경입니다. 저희 그 지금 현재 건축물이 음, 요 옆으로도 이렇게 어, 안쪽으로 들어갈 수 있게 돼 있는데 옆마당에 이렇게 의자가 하나 <laughs> 놓여져 있잖아요. 이 오른쪽으로는 또 실개천이 흐릅니다. 어, 또 여기 이게 실개천이 흐르고 저 옆쪽으로는 또 도로가 있고 또 어, 별도의 전원주택 들이 이렇게 지어져 있는데요. 요 아래를 한번 보세요. 맑은 물이 졸졸 흘러내려가고 있어요. 여기가 어, 산자락에서 내려오는 음, 그런 물들이 내려오기 때문에 물이 너무나 깨끗하고 청정합니다. 현재 저희 집 옆으로는 이렇게 에, 조그만 실개천이 또 흐르고 있다라는 점 한번 또 보여드려 봤어요. 자, 여기 너무나 <laughs> 어, 전형적인 시골의 농촌 풍경으로 주변을 둘러보니까 마음이 너무 평온해지네요. <laughs> 자, 여기에서 어, 바라본 저희 토지에서 바라본 앞쪽 전경입니다. 마당도 요 정도의 잔디마당이 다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보시면은 예, 마당, 우리 지금 집의 마당 앞쪽으로 데크 공간도 굉장히 넓습니다. 어, 폭이 너무나 좋아요. 자, 이쪽으로 쭉 해서 예, 이렇게 예, 의자 놓으시고 이렇게 햇볕도 쐬시고 바깥의 풍경도 감상하시고 하셨던 그런 모습이고요. 자, 요 바깥으로 지금 현재 여기가 어, 조경수 일부 돼 있고 수도시설도 다 되어 있고 배수로도 잘 빠져 있고요. 근데 여기를 지금 주차장 용도처럼 음, 다 이렇게 세면을 깔아 놓으셨는데 제가 봤을 때는 주차할 때는 얼마든지 많이 있습니다. 앞쪽 저희 어, 집으로 들어오는 그쪽 부분도 다 있기 때문에 여기 일부를 조금 더 넓게 예, 세면을 조금 까내셔가지고 텃밭 용도로 사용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지금 한번 안쪽에 들어와서 어, 사진으로 한번 음, 안에 내부를 한번 보여드리고 있어요. 여기 주방 공간, 또 여기는 이제 주택 방의 예, 일부입니다. 조금 더 넓게 한번 이렇게 한번 보여드려 보고요. 현재 예, 보여드릴 수가 없게끔 <laughs> 지금 병원에 가셔가지고 오늘따라 예, 약속 시간이 조금 어긋나서요. 그래서 안쪽에 내부 리모델링한 상태를 사진으로 좀 보내주셨습니다. 요렇게 예, 잘 되어 있어요. 그리고 마당도 요렇게 쓸만하게 넓게 있다라는 점. 자, 있고요. 자, 집 자체가 워낙 어, 일반 목구조이긴 하지만 굉장히 단열에도 신경을 많이 쓰시고 하신 집이라서 집안 내부는 너무나 아, 쓸만하게 좋습니다. 어, 만약에 요 물건이 마음에 드셔서 현장을 오신다면은 내부는 그때 보여드리도록 그렇게 말씀을 전해드리고요. 현재 예, 여기 이천은 칠, 팔 킬로미터 정도 위로 올라가면은 남이천 아이씨하고 근접하고 수고, 수도권에서도 접근성이 매우 용이합니다. 여러모로 갈수록 토지 가격이 상승하는 이런 위치 좋은 장호원읍 어성리 도시 인근의 시골집과 텃밭 기회를 하셔도 좋고 실사용하실 분들께도 매우 좋은 물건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자, 현재는 저희 토지의 지목은 전체가 다 대지입니다. 도로면에도 잘 길게 붙어 있고 토목도 다 되어 있는 데다가 울타리까지 손을 보시고 경계 펜스도 다 손보셨네요. <laughs> 이 물건은 매도인의 개인 사정으로 시세보다 매우 저렴하고 싸게 급처분으로 매매를 의뢰하신 물건인데요. 이 시골 집터 칠십일 평과 목조 주택으로 한 열네 평 정도나 되는 건물을 전체 매매가 일억 천이백만 원에 그냥 팝니다. 세컨하우스나 시골 전원 체험장, 전원주택, 펜션 등 다용도로 바로 사용이 가능한 끝내주는 토지입니다. 자, 세컨하우스를 수도권 근접하여서 물 맑고 공기 좋은 곳에 그렇게 구입하고 하시던 장호원읍 어성리 배산 임수로 둘레둘레 산으로 둘러싸여 위치가 너무나 좋은 시골집이 이 가격에 나왔다니 실사용하실 분이나 세컨하우스용으로 딱 적당한 매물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laughs> 자, 전체가 다 대지인 정말 알짜 토지입니다. 자, 그럼 토지 이용 계획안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다시피 보전관리지역 지목은 대지로 되어 있으며 총 면적은 두 필지에 더해가지고 칠십일 평 정도입니다. 이곳은 시내 근접지이며 산단 부근이고 진남아이씨가 또 가까워서 교통도 좋지만 시골 청정한 전원 풍경을 그대로 간직한 멋진 지역에 위치하고 있어요. 정말 장호원읍 시내권과도 너무 가깝고 물과 산으로 둘러싸인 시골집 급처분 매물입니다. 시골에서 생활을 하시면서 텃밭을 하시거나 세컨하우스로 실사용하실 분들께는 강력 추천드립니다. 급처분, 소액 시골집, 전원주택, 주말 농장, 텃밭이 가능한 토지와 주택입니다. 주소 경기도 장호원읍 어석리 시골주택, 전원생활, 세컨하우스, 주말농장, 쉼터, 농촌체험, 렌탈하우스나 또 펜션 등으로도 어, 이용을 해보셔도 좋겠습니다. 자, 그럼 정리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면적, 보전관리지역, 대지 칠십일 평, 건물은 약 십사 평, 매매가 일억 천이백만 원, 은행 대출은 육천만 원으로 신용도에 따라 상이합니다. 본인 돈 오천이백이면은 인수가 가능하세요. <laughs> 구독자 여러분, 소액으로 전원생활을 할 기회를 빨리 잡으시길 바랍니다. 현재 저희 이 지금 건축물이 있고 이 전원마을이 있는 곳 주변에는 한동에 축사가 있긴 하지만 예, 여기 살고 계시고 하시는 주민들한테 여쭤보니까 어, 가끔 이제 이렇게 날이 흐리거나 할 때는 좀 어, 냄새가 아예 없을 수는 없지만은 그래도 생활하는 데는 전혀 뭐 지장이 있거나 그럴 정도는 아니라고 또 그렇게 좋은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워낙 저희 이 매물의 그 도로면도 너무나 좋고 주변에도 산세나 풍광이 너무 좋기 때문에 예, 특별히 크게 지장이 될 것 같진 않지만은 또 구독자님들 개인 성향에 따라 조금 더 어, 참고하시라고 예, 말씀을 한번 드려봤습니다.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와서 보다 보니까 저희 매물처럼 이렇게 소형으로 어, 이렇게 주택을 앉혀놓으신 어, 그런 저기 집들이 많더라고요. 어, 여기는 조금 더 크게 지으시긴 하셨는데 이렇게 마당하고 여기 앞쪽에는 거의 저희 거하고 비슷하게 두 개가 아, 그렇게 지어져 있습니다. 어, 가족들이 지금 점심을 맛있게 <laughs> 지금 요리를 해서 밖에 나와서 또 구워 먹고 하고 계시더라고요. 자, 이게 바로 전원생활의 묘미 아니겠습니까? <laughs> 구독자 여러분, 소액으로 도시권에 인접한 네, 농촌 생활을 한번 체험해 보시길 바랍니다. 저희 급매물 임장티비는 경매 직전 급처분, 대부업체 등 부실 채권을 우선으로 소개하는 채널이며 수도권에 근접한 어느 지역이든 미리 발품 팔아 구독자님들께 가격 좋고 조건이 좋다면 바로바로 소개하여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고요. 저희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전체 설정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내일도 급매물 임장티비 하세요. 감사합니다.